선생님, 근데 저 자극이 잘 안 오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이렇게 그냥 계속 하면 돼요? 예, 예. 그냥 어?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지금 잘하고 계세요. 잘 안 오는데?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, 지금 잘하고 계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키다리 형입니다. 오늘은 가슴 하부에 자극을 주실 수 있는 딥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에 굉장히 부담을 준다라는 동작으로 알고 계신데 정확하게 동작을 지켜서 하시면은 뭐 부담 없이 가슴 하부에 충분히 자극을 주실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네, 그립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은 상태 잡으시게 되죠. 이 상태에서 올라가셔서 그대로 진행을 하시는 게 아니고 상체를 살짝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구부리시면 이제 어, 가슴 하부 쪽에 느낌이 쫙 오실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쭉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고 호흡은 딥스를 하시면서 실수하시는 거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, 너무 서 있는 상체. 보통 딥스를 하실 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꼬으신 상태에서 앞을 보면서 내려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 가동 범위가 굉장히 커지면서 앞쪽 어깨에 굉장히 많은 부담을 줄 수도 있고요. 동작을 제대로 하시더라도 삼두 쪽으로 자극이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삼두 운동을 하실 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가슴 운동을 하실 땐 상체를 살짝 아까처럼 구부려 주시라는 거. 그리고 두 번째, 과도한 가동 범위. 많이 내려가시면 많이 내려가실수록 자극이 많이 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과도하게 내려가면 어깨 쪽으로 부담을 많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부상에 굉장히 많은 위험성이 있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 되시는 분들 그럼 어떻게 해요? 라고 물어보실 텐데 시중에 이런 밴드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런 걸 옆에다 살짝 이렇게 걸어 주시고 올라가시면 체중을 많이 줄여줌으로써 본인이 동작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
형 오늘 멘트 안 하실 건가요? 기다려.
자, 딥스는